안녕하십니까. BMW 공식 딜러 오과장입니다. 오늘 입고된 출고차입니다. 오늘 입고된 출고차는 음, 이거를 그대로 촬영을 할까 하다가 음, 그냥 세차 안하고 일단은 입고된 그대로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. 차가 조금 지저분합니다. 요 이유는 이 차량이 입고될 때 평택에서부터 서울까지 눈이 많이 오던 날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도로에 있는 눈을 다 뒤집어 쓰고 왔는데요. 그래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입고된 시점 검차하고 나서 어, 따로 차량 세차를 안 하고 지금 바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차가 외부에서 이제 이동이 되다 보니까 어, 출발할 때는 엄청 깨끗하게 출발하는데도 이렇게 도로 사정에 따라서 좀 오염이 될 때가 있기는 합니다. 그래도 그거 감안해서 꼼꼼히 검차하고, 그리고 차량 상품화 하게 되면 이 지금 이런 느낌과는 다르게 완전 환골탈태할 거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리려고 있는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. 물론 실내는 엄청 깨끗합니다. 그냥 외부만 눈을 맞아서 조금 지저분한 상태고요. 이렇게 기본적인 출고 지급품 있는지 모든 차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출고 고객님은 저를 담당해 주시는 파이낸셜 직원분의 지인 출고건이고요. 그래서 조금 더 꼼꼼히 체크를 하고 있는데 뭐 물론 모든 고객님들 차 꼼꼼히 체크하고 있습니다. 외장 컬러는 소피스토 그레이에 실내 시트는 블랙 시트로 진행을 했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꼼꼼히 둘러보고 있는데 외부 눈 맞은 거 빼고는 뭐 특이한 사항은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량 지금 어, 작업 후가 기대되는 차량인데요. 얼마나 달라질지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 시트여서 간결한 실내를 볼 수 있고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시트를 좋아합니다. 리어 전동 커튼도 작동 잘 되는지 다 확인했습니다. 계기판에 별도의 경고 메시지는 떠 있지는 않고요. 바로 작업 들어갈 거기 때문에 차량을 작업장으로 이동해서 작업 후 모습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입고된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고요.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변신한 오 시리즈 출고 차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다 완료된 BMW 오이공아이 소피스토 그레이 컬러 차량입니다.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느낌이랑은 완전히 다르죠? 눈을 맞고 온 차량이지만 저희 세심한 작업자분들이 손세차 해주시고 유리막 코팅까지 올려놓으니까 완전히 다른 차가 된 느낌입니다. 이렇게 프로페셔널한 작업자분들께서 썬팅이나 유리막 코팅, 피피에프 보호필름 작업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차량 관리나 그리고 뭐 혹시 신차 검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상품화를 만들어 드리니까 차량 인도받으러 오실 때는 아까 전에 그런 흔적이 전혀 남지 않도록 준비를 합니다. 광빨이 장난 아니죠? 소피스토 그레이의 색감까지 느낄 수 있는 이런 영상이어서 소피스토 그레이를 관심 가지는 고객님들은 이 영상 보시면 아마 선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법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고객님이신데요. 요즘 금리가 높다 보니까 법인 사업체를 가지신 분들도 전액 현금이나 아니면 조금의 할부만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상황에 따라서 뭐 그렇게 구매하셔도 유리하시고요. 운용리스로 구매하셔서 비용 처리하셔도 유리하시니까 이런 부분은 허심탄회하게 문의 주시면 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입고될 때 눈을 맞고 와서 오염이 좀 많이 되었던 차량인데요. 그래서 조금 더 꼼꼼하게 구석구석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눈 맞았던 흔적은 지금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게 상품화가 완료된 출고 대기장의 오이공아이 M스포츠이고요. 이 차량은 곧 고객님이 오셔서 차량 수령하기로 하셔서 이제 슬슬 마무리 촬영을 하고 출고 준비를 하겠습니다.
항상 마무리 전에 해드리는 블랙박스 장착 작업이고요. BMW 에이스 삼 점 영 프로 최신의 블랙박스를 무상 장착해드리고 있으니까 유용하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기본 주차 녹화까지 지원이 되는 모델이고요. 별도로, 어, 비용 안 들이시고, 음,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충분한 사양의 고급 블랙박스입니다. 터치로 이렇게 작동 다 되고요. 제가 출고 전에 기본적으로 주차 녹화 세팅을 해드리는데요. 출고하시고 나서 혹시 모르니까 세팅 같은 것도 한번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차량 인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